안녕하십니까. 만화공인중개사의 저자 이영훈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공법 제삼십일 강 시간으로서 이. 건축허가와 건축신고 등 두 번째 시간, 육. 건축물의 용도 변경, 칠. 가설건축물, 그리고 삼. 건축 절차로서 일. 설계, 이. 건축허가와 건축신고, 삼. 착공신고와 건축공사의 시공, 사. 건축물의 공사감리, 오. 공사완료와 건축물의 사용 승인 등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이어서 건축 허가와 건축신고 등 두 번째 시간, 여섯 번째 건축물의 용도 변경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축물의 용도 변경의 원칙은 용도 변경은 변경하려는 용도의 건축 기준에 맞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아홉 개의 시설군이 있는데 아홉 개의 시설군이 제일 중요한 개념입니다. 자, 아홉 개의 시설군. 자, 우리 교재에 자선전, 문영교, 큰 주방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앞 글자, 중요한 글자만 딴 겁니다. 자, 하나씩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동차 관련 시설. 두 번째, 산업 등 시설군. 세 번째, 전기통신시설군. 네 번째, 문화집회시설군. 다섯 번째는 영업시설군. 여섯 번째는 교육 및 복지시설군. 일곱 번째는 근린생활시설군. 여덟 번째는 주거 업무시설군. 아홉 번째는 그 밖에, 자, 그 밖에 것들, 그 밖에 시설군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순서를 나열한 이유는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순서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하나씩 보겠습니다. 자동차 관련 시설군. 자, 자동차 관련 시설군. 자, 자동차 관련 시설군에는 자동차 관련 시설이 들어갑니다. 하나밖에 없고요. 두 번째, 산업 등. 자, 산업 등 시설군. 산업 등 시설군에는, 시설군에는 여러 가지가 들어갑니다. 운수시설, 창고시설, 공장, 위험물 저장 및 처리시설, 그리고 분뇨 및 쓰레기 처리시설, 묘지 관련 시설, 장례식장 등 이렇게 일곱 가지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전기통신시설군입니다. 전기통신시설군. 네 번째는, 아, 전기통신시설군에는 방송통신시설과 발전시설이 있습니다. 네 번째, 문화집회시설군. 문화집회시설군에는 문화 및 집회시설, 그리고 종교시설, 위락시설, 관광휴게시설 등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영업. 네, 영업시설군입니다. 영업시설군. 영업시설군에는 일. 판매시설, 이. 운동시설, 삼. 숙박시설, 사. 제이 존 근린생활시설 중 고시원이 이에 해당이 됩니다. 자, 여섯 번째는 교육 및 복지시설군입니다. 복지시설군.
교육 및 복지시설군에는 일. 의료시설, 이. 교육연구시설, 삼. 노유자시설, 사. 수련시설 등이 이에 해당이 됩니다. 칠. 근린생활시설군입니다. 근린생활시설군. 두 개 있죠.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하고 이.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이 있는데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 중에 어, 다중이용시설인 고시원은 제외가 됩니다. 자, 여덟 번째는 주거, 예, 주거 업무시설군입니다. 주거 업무시설군. 구 번은 이제 그 밖의 시설군을 말해요. 그 밖의 시설군. 팔. 주거 업무시설군에 해당이 되는 것은 일. 단독주택, 이. 공동주택, 삼. 업무시설, 사. 교정 및 군사시설이 이에 해당이 되고요. 아홉 번째, 그 밖의 업무시설군, 그 밖의 시설군에는 동물 및 식물 관련 시설이 이에 해당이 됩니다. 자, 이렇게 아홉 개의 시설군이 있는데, 그러면 그 아홉 개의 시설군하고 관련해서 용도 변경에 따른 허가하고 신고가 될 때 이 아홉 개의 시설군이 어떻게 해당이 되냐면, 용도 변경을 하려면 어, 허가를 받거나 또는 시, 신고를 해야 됩니다. 바로 누구에게? 그 허가권자에게 신고를 하는데 바로 건축허가, 허가권자입니다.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그리고 시장, 군수, 구청장의 허가를 받거나 신고를 해야 되는데, 자, 이제 용도 변경을 합니다. 우리가 어떤 건축물이 있는데 기존에 쓰던 변, 용도에서 다른 용도로 변경을 하고자 할 때 어떻게 하는가? 자, 구에서 일의 방향으로, 자, 밑에 있는 거에서 위로 올라가는 방향입니다. 자, 이렇게 구에서 일의 방향으로 용도를 바꾸려고 그래요. 자, 즉 상, 하위에서 상위로 갈 때, 상위군으로 용도를 바꿀 때는 이거는 허가 대상입니다. 허가 대상. 허가권자에게 내가 용도를 바꾸겠습니다. 이 건축물에 기존엔 주거로 썼는데 근린생활시설로 바꾸겠습니다. 물, 물건을 파는 소매점으로 하겠습니다. 할 때는 허가를 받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허가권자의 허가를. 자, 반대로 위에 있는 상위군에서 하위군으로 내려갈 때 이렇게 내려가는 겁니다. 일 번에서 구 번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용도를. 자, 영업시설에서 내가 주거시설로 바꾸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밑으로 내려가는 경우. 자, 이런 경우는 바로 신고 대상이 됩니다. 이때는 신고 대상이 되는 거예요. 즉, 어, 신고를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갓, 어, 요런 경우에 밑에서 위로 올라갈 때는 허가, 허가를 신청해야 되고, 신, 그리고 위에서 밑으로 내려갈 때는 신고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같은 군 안에서, 자, 같은 군, 군 안에서의 용도 변경, 이때는 어떻게 되는가? 자, 그래서 근린생활시설 안에서의 용도 변경이에요. 또는 문화 및 집회시설 안에서의 용도 변경, 그 내부에서의 용도 변경을 할 때는 어떻게 되냐? 그럴 때는 건축물 대장의 그 기재 내용의 변경을 신청합니다. 이때는 기재 내용 변경 신청을 하면 돼요. 변경 신청. 그래서 변경 신청을 하면 되는 걸로 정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세 가지 허가 대상, 신고 대상, 변경 신청 대상 이렇게 정리를 하고요. 다음은 칠. 가설 건축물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가설 건축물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설 건축물 일. 허가 요건이에요. 어떤 경우에 가설 건축물을 어, 축조할 수 있게 허가를 하는가. 그 허가 요건을 보면 첫 번째, 도시계획시설 또는 도시계획시설 예정지에서 가설 건축물을 건축하려는 자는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또는 시군구청장의 허가를 받아야 한다. 그렇죠. 도시계획시설이나 도시계획시설 예정지에서 가설 건축물을 건축하려면 건축허가권자의 허가를 받아야 된다. 그러니까 허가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허가를. 기본 원칙은. 그런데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또는 시군구청장은 해당 가설 건축물의 건축이 다음의 어느 하당에 해당하는 경우가 아니면 일에 따른 허가를 해야 한다. 그러면 허가를, 아, 자, 허가를 하지 않는 경우, 자, 하지 않는 경우, 요 경우 외에는 다 허가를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허가를 하지 않는 경우를 보면 네 가지가 나오는데, 자, 첫 번째, 허가를 하지 않는 경우, 네 번째, 첫 번째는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제육십사 조의 도시군 계획시설 부지에서의 개발 행위가 나옵니다. 바로 그거에 위배되는 경우. 자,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제사십육 조 위배하는 경우. 자, 도시군 계획시설 부지에서의 개발 행위에 위배되는 경우는 허가하면 안 되는 거고요. 자, 두 번째는 사 층 이상인 경우. 자, 사 층 이상인 경우도 역시 허가하면 안 됩니다. 삼 층 이하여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세 번째, 구조, 존치기간, 설치 목적 및 다른 시설 설치 필요성 등에 관하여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기준의 범위에서 조례로 정하는 바에 따르지 아니하는 경우. 그렇죠. 어떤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서 조례로, 그 범위 안에서 조례를 정했을 때 조례로 정하는 바에 조례에 따르지 않는 경우, 이 경우도 허가해서는 안 됩니다. 가설 건축물이라 하더라도. 자, 네 번째는 그 밖에 건축법 또는 다른 법령에 따른 제한 규정을 위반한 경우. 그렇죠. 어떠한 제한 규정을 위반하는 경우에도 역시 허가를 하면 된다, 안 된다? 허가를 하면 안 된다. 이 외의 경우는 허가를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니까 가설 건축물은 원칙적으로 허가권자의 허가를 받아서 축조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두 번째는 축조 신고를 하는 경우에, 아까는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허가를 받지만 신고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허가 대, 아, 가설 건축물의 축조 신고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축조 신고 대상입니다. 축조하는 신고 대상.
대상의 핵심은 허가 대상 가설 건축물 외, 외가 중요합니다. 허가 대상 가설 건축물 외의 외 재해복구, 그리고 흥행, 전람회, 공사용 가설 건축물 등은 이런 거는 신고 대상이 됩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신고 의무자. 누가 신고해야 되는가? 신고 의무자는 신고 대상 가설 건축물을 축조하려는 자입니다. 그래서 신고 대상, 자, 신고 대상 가설 건축물을 축조하려는 자. 근데 언제 하냐? 착공 전입니다. 착공 전. 핵심은 착공 후가 아니라 착공 전에 아, 축조하겠다고 신고를 해야 됩니다. 자, 세 번째, 신고 대상 가설 건축물의 존치 기간입니다. 존치할 수 있는 기간. 존치 기간은 삼 년 이내입니다. 삼 년 이내. 그리고 네 번째, 존치기간이 만료가 됐어요. 그러면 이 존치기간이 만료됐다고 통지를 합니다. 통지. 누가? 허가권자가 존치기간 만료일 며칠 전까지? 삼십 일 전까지 해당 가설건축물 건축주에게 존치기간 만료일을 알려야 합니다. 자, 이번엔 이제 존치기간 연장의 신청 또는 신고입니다. 아, 첫 번째는 허가 대상. 자, 허가 대상 가설건축물. 이런 경우에는 존치기간 만료일 며칠 전? 십사 일 전까지, 전까지 허가 신청을 하면 되고요. 두 번째, 신고 대상. 자, 신고 대상 가설건축물은 존치기간 만료일 며칠 전? 칠 일 전까지 신고를 하면 됩니다. 자, 다음 건축 절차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건축 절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건축 절차 일 번부터 오 번이 있는데 건축 절차는 바로 이 일 번부터 오 번의 순서로 진행이 됩니다. 먼저 건축 설계를 하고, 그리고 그 건축 허가 신청을 하거나 건축 신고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허가를 받았거나 신고를 마치면 착공 신고를 하고 건축 공사를 시공을 합니다. 공사를 시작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건축물에 대한 공사를 그 관리를 하고 마지막으로 공사 완료가 되면 건축물의 사용 승인을 받게 됩니다. 이러한 일련의 과정을 거치는데 이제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설계, 건축 설계입니다. 설계. 자, 건축 설계 원칙. 자, 누가 하는가? 건축 설계는 누가 하는가? 바로 건축사가 설계합니다. 건축사가 설계를 합니다. 건축사. 건축사 자격증, 국가 자격증입니다. 설계를 하고 예외가 있어요. 예외. 자, 근데 원칙이 이러면 항상 예외가 있습니다. 예외. 예외가 있는데 건축사가 아니어도 설계할 수 있는 경우가 있어요. 예외라는 건 바로 건축사가 설계하는 게 아닌 것. 즉 건축사가 아니어도 설계할 수 있는 것. 그런 얘기입니다. 첫 번째, 바닥 면적 합계가 팔십오 제곱미터 미만의 증축, 개축, 재축을 말합니다. 첫 번째는 바닥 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미만의 증축, 그리고 개축, 재축. 이런 경우에 건축사가 아니어도 설계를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연면적이 이백 제곱미터 미만이고 층수가 삼 층 미만인 건축물의 대수선. 자, 두 번째는 대수선인데, 대수선 어떤 경우냐면 연면적이 이백 제곱미터 미만이고 플러스 삼 층 미만인 대수선이에요. 삼 층 미만, 이것도 미만입니다. 그런 대수선의 경우에는 건축사가 아니어도 설계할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그 밖의 건축물의 특성과 용도 등을 고려하여 정하는 건축인데 다음의 건축을 말합니다. 첫 번째는 읍면 지역에서 건축하는 건축물 중 연면적이 이백 제곱미터 이하인 창고 및 농막과 연면적 사백 제곱미터인 축사, 작물, 재배사가 해당이 되고요. 두 번째, 가설 건축물로서 건축조례로 정하는 가설 건축물이 이에 해당이 됩니다. 자, 세 번째 경우에는 그, 그 밖의 건축물이에요. 그 밖에, 그 밖의 것들인데 대표적인 게 바로 이백 제곱미터인 창고 농막. 자, 이백 제곱미터 미만인 창고나 농막입니다. 농막. 자, 이건 읍면 지역에서 건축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백 제곱미터 이하인 축사후 작물 재배사, 사백 제곱미터 어, 이하인, 자, 미만이나 이하, 아, 이하. 이거 이백 제곱미터 이하입니다. 이하. 제가 실수했습니다. 자, 요거는 그 두 번째 거, 읍면 지역에서 건축하는 건축물 중 연면적이 이백 제곱미터 이하, 이하인 창고나 농막이고 연면적 사백 제곱미터 이하인 축사, 축사하고 작물 재배사. 이건 다 읍하고 면 지역입니다. 읍면 지역. 이런 경우에는 건축사가 아니어도 예외적으로 설계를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다음은 건축허가 또는 건축신고. 자, 설계를 했으면 건축허가하고 건축신고를 하면 돼요. 그래서 건축허가할 때는 허가를 받으려면 건축허가 신청서에다가 관련 서류, 뭐 사전결정서나 설계도서, 이 설계한 그 도서를 제출하면 되고요. 건축신고 역시 건축신고 신청서 플러스 관계서류, 뭐 배치도나 평면도 등을 제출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건축 허가를 받거나 신고를 하고 나서 이제 착공신고하고 건축공사 시, 어, 시공을 하는데, 이 착공신고라는 거는 착공, 공사에 착수한다는 신고예요. 처음으로 한다는 얘기예요. 즉, 허가권자에게 공사 계획을 신고하는 것을 착공신고라고 합니다. 뭐 변경신고 또는 그냥 신고, 착공신고 시 해당 공사 감리자와 공사 시공자가 신고서에 함께 서명, 어, 하여야 되고, 건축공사의 시공이라는 건 뭐냐면 공사 시공자가 건축을 직접 하는 걸 말해요. 처음 시작하는 공사, 시공, 시작하는 공사, 그런 뜻입니다. 자, 그렇게 시공을 해서 공사를 계속하면 그 건축물의 공사를 관리를 합니다. 그래서 사 번 공사 관리를 볼 것 같으면 첫 번째, 건축주가 건축사를 공사 감리자로 지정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건축주가 지정을 합니다. 지정. 누구를 지정하냐면 건축사를, 건축사를 뭘로? 공사 감리자로, 공사를 감리하는 자로 지정을 해야 돼요. 자, 공사 관리자로 지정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첫 번째는 건축 허가를 받아야 하는, 받아야 하는 건축물을 건축하는 경우. 자, 첫 번째는 건축 허가 대상 건축물을 말하고요. 두 번째는 사용 승인을 받은 후 십오 년 이상이 되어 리모델링이 필요한 건축물을 리모델링하는 경우. 자, 두 번째는 리모델링하는 경우인데, 리모델링 십오 년 이상이 되어 리모델링이 필요한데, 이게 사용 승인을 받은 후 십오 년 이상이 지난, 사용 승인 받은 후 십오 년 이상이 된 되어 리모델링이 필요한 건축물을 리모델링하는 경우입니다. 자, 그리고 이 공사 감리자의 의무가 있겠죠. 자, 공사 감리자로 지정이 됐으면 이런 공사 감리자의 의무가 있어요. 꼭 해야 되는 의무가 있는데, 첫 번째는 위반 사항을 발견하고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공사를 잘 해야 되는데 공사를 제대로 안 하면 그거를 발견해내야죠. 그리고 조치를 취해야 되는데, 건축주에게 알린 후 공사 시공자에게 시, 시정하거나 재시공하도록 요청하여야 합니다. 만약에 이를 공사 시공자가 따르지 아니하면 서면으로 공사 중지를 요청할 수 있고요. 이 경우 공사 시공자는 정당한 사유 없, 사유가 없으면 즉시 중지해야 합니다. 공사 관리자의 의무는 첫 번째는 바로 위반사항 발견하고, 위반사항 있나 없나, 없으면은 그냥 그대로 공사하게 하면 되는 거예요. 위반사항을 발견하고 그에 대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고, 자, 두 번째는 조치 의무 위반 시, 자, 조치 의무 위반 시 보고하는 겁니다. 보고. 자, 위반을 발견하고 조치를 취했는데 뭐 공사를 그 중지하거나 아니면 시정하라고 했는데 안 해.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보고를 하는 겁니다. 즉 시정하지 아니하거나 공사 중지를 아니하고 계속 공사를 강행하면 허가권자에게 보고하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이렇게 위반을 했는데 나의 시정 조치를 무시하고 계속 공사를 합니다라고 허가권자에게 보고를 합니다. 그리고 어, 공사 감리자의 의무 세 번째는 어떤 감리를 하면 감리 보고서를 제출할 의무가 있어요. 제출 의무. 자, 그래서 공사 감리자는 감리 중간 보고서, 감리 완료 보고서를 각각 작성하여 건축주에게 제출하여야 하고, 건축주는 건축물의 사용 승인을 신청할 때 중간 감리 보고서와 감리 완료 보고서를 첨부하여 허가권자에게 제출하여야 합니다. 자, 이렇게 건축 공사 관리를 쭉 하고 다 공사가 완료가 됩니다. 자, 완료가 되면 공사 완료되면 건축물의 사용 승인을 신청하는데, 자, 하나씩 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용 승인, 사용할 것을 승인해 주십시오 라고 신청하는 거예요. 자, 승인. 그 사용 승인 대상은 건축 허가 또는 건축 신고를 한 건축물의 건축공사 완료 후 건축물을 사용하는 경우에 이제 사용 승인을 신청을 하고요. 사용 승인서 교부와 관련해서는 허가권자는 사용 승인 신청을 받은 경우 칠 일 이내에 검사를 실시하고, 그리고 합격된 건축물에 대하여는 사용 승인서를 내줘야 한다. 자, 그러니까 사용 승인 신청을 하면 그 사용 승인 신청일부터 며칠 이내? 칠 일 이내에 검사를 실시합니다. 검사 실시하고 합격된 건축물에 대해서는 사용 승인서를 승인서를 어, 내줌. 예, 내줘야 해요. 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이런 사용 승인서를, 자, 지금 사용 승인서, 사용 승인서를 교부를 하게 되면 어떤 효과가 발생하는가? 사용 승인서를 교부하면 사용할 수 있, 사용도 할 수 있고, 그리고 그걸 누구에게 임대하거나 이렇게 수익할 수 있는 수익권이죠. 사용권, 수익권, 사용 수익권이 발생을 합니다. 드디어 이제 사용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사용 승인서를 교부받게 되면. 다만 사용 승인서를 받지 않아도 사용 가능한 경우가 있어요. 어떤 경우냐면 칠 일 이내에 사용 승인서를 교부하지 않은 경우. 자, 칠 일 이내에 검사를 실시하고 승인서를 교부해야 되는데, 자, 이렇게 칠 일 이내에 교부를 안 했어. 검사도 안 하고 교부를 안 하면, 그러면 그 사용 승인 받지 않고도 사용 가능합니다. 또한 임시 사용을 받았을 때, 이런 경우나 임시 사용을 받았을 때도 임시로 사용하는 거니까 사용을 아, 가능한 경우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러면 그래서 임시 사용 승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임시 사용 승인. 자, 임시 사용 승인.
이 번. 자, 요 사용 승인의 두 번째입니다. 임시사용 승인. 임시사용 승인서를 제출을 해야 돼요. 즉 건축주가 사용 승인서를 받기 전에 공사 완료된 부분에 대해서 임시사용의 승인을 받으려면 임시사용 승인 신청서를 허가권자에 제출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 임시사용 승인을 받게 되면 그 임시사용 승인 기간이 이 년 이내이므로 어, 이 년 이내에 사용을 할 수 있는데, 다만 허가권자는 대형 건축물 또는 암반공사 등으로 공사기간이 긴 건축물에 대해서는 그 기간, 즉 임시사용 승인 기간을 연장할 수 있습니다. 자, 어, 이것으로서 이제 건축 절차를 다 마무리했습니다. 자, 오늘은 부동산공법 제삼십일 강 시간으로서 이 건축허가와 건축신고 등 두 번째 뒷부분과 삼. 건축 절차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였습니다. 오늘 공부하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